명의 선수들이 펼칠 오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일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삼 번, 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승부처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, 이 번 선수들이 대열앞선 일 번의 김한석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삼 번 안쪽 올라오는 사 번까지 일, 이, 사, 삼 번, 일, 이, 삼, 사 번, 삼, 사 번, 사, 삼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 한성근 선수가 바깥쪽 돌 때 육 번의 송효석 선수가 안쪽 노리고 현재 사 번의 김보경 선수와 삼 번의 한성근 선수, 현재 삼 번, 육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 선수들의 삼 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박상현 선수도 올라오는데요. 일 번 이어서 이 번 뒷자리 현재 육 번과 사 번 이어서 삼 번, 육 번의 송효석 선수가 현재 삼 위권을 올라서는데요. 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육 번과 삼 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. 과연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뒤로 윤곽이 어떻게 드러나게 될지 일 번 이어서 이 번 뒷자리 육 번의 송효석 선수일지 삼 번의 한성근 선수일지 육 번과 삼 번의 접전이 계속 펼쳐지는데요. 승자는 일 번 김한석 이어서 이 번 뒷자리 현재 육, 삼 번, 사, 오 번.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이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사 번 길현태 선수의 스타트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가 선수는 이 번 홍기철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
씨방새.
이 번 홍기철, 이 번 홍기철 선수가 대열 선두. 이번 홍기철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선두를 지킬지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때 육 번의 곽현성 선수가 안쪽 현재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이 번, 오 번, 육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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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삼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데요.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 이어서 오 번, 그리고 뒤쪽에 육 번의 곽현성 선수, 일 번의 김용 선수, 육 번과 일 번의 격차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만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이번 홍기철 선수가 결승선 먼저 향할 때 뒤쪽 오 번 이어서 후속권의 육 번의 곽현성 선수가 삼 위권에 끝까지 쥐어가는 제이 경주 승자는 이 번 홍기철, 이어서 오 번 뒷자리 육 번, 일, 삼, 사 번. 실패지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삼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사 초 전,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일 번의 이지수 선수의 스타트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의 이지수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갑니다.
올해 첫 출전인 일 번의 이주 선수가 승리연대 삼 연대 백백백으로 출발을 하게 될지 계속 선두자리를 지킬지 일, 이, 삼 번, 일, 이, 삼, 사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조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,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윤영근 선수가 삼 번의 사재준 선수를 넘어서면서 현재 일, 이, 사 번으로 대열 앞선이 바뀌었습니다만 삼 번의 사재준 선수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일, 이, 사, 삼, 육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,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윤영근 선수가 계속해서 삼 위권을 지켜가는데요. 삼 번의 사재준 선수 또한 다시 한번 삼 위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이지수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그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삼 번의 사재준 선수가 마지막 스퍼트 올리면서 사 번의 윤영근 선수를 넘어설 준비. 승자는 바로 일 번 이지수 이어서 이 번 그리고 뒷자리 현재 사 번, 삼 번, 육, 오 번. 대열을 갖춘 선수들이 속도를 올려가는 플라잉 스타트에서 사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오 번 구현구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. 첫 번째 승부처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오 번의 구현구 선수가 바깥쪽 크게 도는데요. 사 번 이어서 안쪽을 오 번의 일 번의 김창규 선수까지 오, 사, 일 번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선두권 오, 사, 일 번 선수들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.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오 번 이어서 일 번의 김창규 선수가 더 올라서고요. 사 번의 박민성 선수 그리고 안쪽 노리는 육 번의 조성인 선수까지 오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의 혼전이 전개되면서 육 번의 조성인 선수가 사 번의 박민성 선수를 넘어설지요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오 번 이어서 일 번 그리고 이때 이 번의 류석현 선수가 승부수를 던졌으나 육 번의 조성인 선수가 삼 위권으로 더 올라섭니다. 오 번, 일 번, 육 번, 이, 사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는데요. 오 번의 구현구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뒤쪽 일 번 이어서 육 번의 조성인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가는 제사 경주 승자는 바로 오 번 구현구 이어서 일 번, 육 번 뒷자리 이, 사, 삼 번 속도를 올립니다. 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오 번 김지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이 턴 바퀴를 통과하면서 사, 오 번 선수들이 바깥쪽 크게 밀리고
야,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. 정말 열심히들 살아.
일 번, 이 번 이어서 현재 삼 위권 자리에서 일 번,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오세준 선수까지. 현재 오 번의 김지현 선수가 첫 턴 마크를 전개하면서 경합이 펼쳐졌고 그 가운데 전복사고가 발생하면서 다섯 명의 선수들이 천천히 사고 지역을 우회하도록 하겠습니다. 턴마크 경합을 펼친 이후로 중심을 잃고 전복사고가 발생을 했고요. 이제 일, 이, 사, 육, 삼 번 선수들만이 경주를 치르고 있는 제오 경주입니다.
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일 번 정세혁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할 때 제오 경주 일 번 정세혁, 이 번, 사 번, 육 번. 소리가 조금씩 조금씩 커져갑니다. 속도가 조금씩 빨라집니다. 플라잉 스타트 여섯 명의 선수들 펼치 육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사, 오 번, 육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의 양원준 선수, 이 번의 어선규, 그리고 안쪽에 육 번의 염윤정 선수가 올라섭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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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번의 염윤정 선수가 현재 삼 위권 자리를 끝까지 지킬지, 이, 삼 번 선수들의 변동은 생길지 유지가 될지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 이어서 삼 번, 그리고 뒷자리 육 번의 염윤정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삼 번과 육 번의 격차가 많이 줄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 이어서 오 번, 사 번, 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, 삼 번 이어서 육 번의 염윤정 선수가 계속해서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가고 삼 번의 양원준 선수와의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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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, 삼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번의 어선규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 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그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육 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제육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어선규 이어서 삼 번, 육 번 뒷자리 사, 오, 이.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칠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삼 번 나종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의 문한나 선수, 바깥쪽 일 번의 윤동호 이어서 삼 번의 나종호 선수까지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의 흐름이 형성된 가운데 이, 일, 삼 번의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될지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로 향하고 있는 여섯 명의 선수들 가운데 이 번, 일 번, 삼 번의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. 이, 일, 삼, 이 번, 일 번, 삼 번 이어서 후속권의 육, 사, 오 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는 이번에 문한나 선수, 뒷자리 일 번 이어서 삼 번의 나종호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갈지 육 번의 김현덕 선수가 바짝 올라온 상황. 이 번 문한나, 연대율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 이 번 문한나 선수가 일 승을 향해 갈 때 뒷자리 일 번 윤동호 이어서 후속권의 현재 오 번, 삼 번의 접전 펼쳐지는 가운데 이 번 문한나 이어서 일 번 뒷자리 오, 삼, 육, 사.
올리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천이백 미터 두 바퀴 레이스 제팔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 번 김종민 선수의 스타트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번에 김종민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흐름을 이어갈 때 그 뒷자리 일 번 김지영 이어서 후속권의 오 번의 최인원 선수까지 이, 일, 오 번. 올 시즌 들어서 흐름 좋은 이번에 김종민 선수가 대열 선두를 끝까지 지킬지, 뒷자리 일 번 김지영 선수와 이어서 오 번의 최인원 선수, 그리고 육 번의 김완석 선수가 승부수를 띄우면서 현재 안쪽으로 사 번의 장영태 선수까지 올라옵니다. 이 번의 김종민 선수가 선두를 구축할 때 그 뒷자리 현재 일, 육, 사 번 선수들의 삼 파전이 전개되면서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는데요. 과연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의 윤곽이 다시 변동이 생길지요. 일 번의 김지영 선수, 바깥쪽 이 번의 김완석, 이 번 육 번 일 번, 이 번 일 번 육 번, 육 번 일 번, 육 번 일 번, 일 번 육 번의 이, 삼 위권 초접전 상태. 이 번의 김종민 선수 계속해서 현재 백 퍼센트를 유지해갑니다. 시즌 오 승을 바라볼 때 뒷자리 일 번 김지영, 육 번의 김완석, 육 번 일 번, 육 번 일 번, 육 번 일 번, 육 번 일 번 이, 삼 위권 접전. 승자는 바로 이 번 김종민, 이어서 후속권의 육 번 일, 사, 오, 삼. 시계바늘의 움직임 맞춰서 여섯 명의 선수들도 속도를 올립니다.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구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, 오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지나면서 오 번의 홍기철 선수가 전속 턴을 시도하면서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갑니다. 오 번의 홍기철, 흐름 좋은 오 번의 홍기철 선수 기세 몰아 대열 선두로 이동했습니다. 오 번 홍기철, 오 번 홍기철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 지킬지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때 이 번 이어서 삼 번 일 번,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, 오 번 삼 번 이 번, 오 번 이 번 삼 번, 오 번 삼 번 이 번, 삼 번 이 번, 이 번 삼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요. 오 번의 홍기철 선수는 선두를 구축하고 있습니다. 일 턴 마크를 통과할 때 이때 일 번 이용세 선수가 승부수를 띄웠고 여기서 이 번 삼 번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오 번의 홍기철 선수 거리를 꽤 벌려가는 가운데 그 뒷자리인 이, 삼 번 선수들이 계속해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오 번의 홍기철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그 뒷자리 현재 이 번 이어서 삼 번 선수들이 그대로 대열을 굳혀가면서 제 구경주 승자는 바로 오 번 홍기철, 이어서 이 번, 삼 번 뒷자리 일, 육, 사 번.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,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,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. 이 번의 정훈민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 진입을 하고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갈지요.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과 일 번, 일 번과 삼 번의 초접전 상태. 이 번의 정훈민 선수가 대열 선두, 이 번 뒷자리 삼, 일 번, 일, 삼 번, 일, 삼 번, 삼, 일 번, 일, 삼 번, 삼, 일 번의 이, 삼 위권 접전 속에 이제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 번 이어서 후속권에 현재 사 번, 일 번, 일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의 곽현성 선수가 주춤하면서 이 번 뒷자리 삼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정훈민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, 뒤쪽 삼 번 이어서 일 번까지 이, 삼, 일 번의 선두권 흐름은 계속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턴 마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일 번 이어서 사 번, 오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 정훈민 선수가 시즌 첫 승을 눈앞에 둔 상황, 마지막 턴 마크를 지나 결승선 향할 때 뒷자리 삼 번 이어서 일 번까지 제십 경주 승자는 바로 이 번 정훈민 이어서 삼 번, 일 번, 뒷자리 사, 오, 육 번. 눈발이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십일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 번 김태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, 이, 삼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 위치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 선수들의 대열 앞선 흐름이 형성이 됐습니다. 일 번 강영길, 일 번 강영길 선수가 가장 먼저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할 때 일 번, 삼 번 이어서 안쪽 오 번 한성근 선수가 삼 위권 진입 도전. 현재 이 번의 김태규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가는 듯 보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이 번의 대열앞선 흐름 유지가 된 가운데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, 삼 번 이어서 이 번 안쪽 오 번의 한성근 선수가 진입 도전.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의 삼 위권 접전 속에 오 번의 한성근 선수가 앞서가는 듯 보이나 이 번의 김태규 선수의 근소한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뒤쪽에 사 번의 이현준 선수가 기회를 노리고 있는 가운데 마지막 턴마크 통과하면서 일 번, 삼 번 이어서 이때 오 번의 한성근 선수 있지, 이 번의 김태규 선수 있지, 오 번과 이 번의 삼 위권 접전 속에 승자는 바로 일 번 강영길, 이어서 삼 번 그리고 뒷자리 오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. 둘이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십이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제 일, 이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 앞선 흐름을 가져간 선수는 일, 이 번 선수들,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빠르게 선두로 올라섭니다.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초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사 번 이어서 이 번 그리고 육 번의 이지수 선수가 더 올라섭니다. 사 번, 이 번, 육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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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, 삼 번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김흥선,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, 뒤쪽 이 번 이어서 육 번의 이지수 선수가 삼 위권을 지켜가면서 사, 이, 육 번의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사 번의 김흥선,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시즌 오 승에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뒤쪽 이 번 이어서 육 번의 흐름 유지가 된 십이 경주 승자는 바로 사 번 김흥선 이어서 이 번, 육 번 뒷자리 일, 삼, 오.
플라이를 올립니다. 모터소리 이것 하나 미사경정장에 울려 퍼집니다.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이 번 안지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, 오 번 선수들이 바깥쪽으로 돌고요. 일 번에 이재학 선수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뒷자리 이 번 안지민 이어서 삼 번에 전정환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서면서 일, 이, 삼 번, 일, 이, 삼, 육, 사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에 이재학 선수가 가장 먼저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할 때 일 번, 이 번 이어서 삼 번에 전정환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내고 있는 모습 속에 육 번의 김창규 선수도 부지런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하는 일 번, 이 번 뒷자리 육 번 김창규 선수가 승부수를 띄웠으나 삼 번의 전정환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가는 모습 속에 여섯 명의 선수들은 마지막 턴 마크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육, 오, 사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 이재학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으로 향합니다. 일, 이, 삼 번의 흐름 유지가 된 제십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이재학, 이어서 이 번, 삼 번 뒷자리 육, 오, 사 번. 또 속도를 올립니다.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십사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이제 남은 시간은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사, 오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사 번의 이흥석 선수가 스타트 흐름 그대로 쭉 이어갑니다. 사 번 이흥석, 뒷자리 이 번 이진우 이어서 오 번의 류석현 선수까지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의 윤곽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사 번, 이 번과 오 번, 오 번과 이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이 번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이 번, 육, 일, 삼 번의 흐름 속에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사 번 이어서 이 번의 이진우 선수가 오 번의 류석현 선수를 넘어섰는데요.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이 번, 이 번, 오 번의 이, 삼 위권 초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번 있지, 오 번 있지, 오 번 있지, 이 번 있지, 이 번 있지, 오 번 있지, 오 번 있지, 이 번 있지 대결 속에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사 번 이응
야, 이 새끼들아!
이 위권으로 올라서고 뒷자리 육 번의 윤동호 선수가 삼 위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는데요. 제십사 경주 승자는 바로 사 번 이흥석, 이어서 오 번 뒷자리 육 번, 이 번, 일, 삼 번.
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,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난 행복한 사람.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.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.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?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.